두바이 법인 설립을 위해선 우선 사업 계획서를 작성해 해당 업종 라이센스 취득이 가능한지 검토해야 합니다. 따라서 본격적인 법인 설립 절차에 앞서 사업 계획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이후 적합한 라이센스가 정해지면 법인 설립 비용 결제 및 구비서류 준비 절차가 진행됩니다. 구비서류는 여권 사본, 여권용 디지털 사진 파일, 주소등록 증명서, 은행 거래내역서, 이력서, KYC 등입니다. 가장 중요한 절차는 역시 사업계획서 작성입니다. 구체적으로 무슨 사업을 할 것이며 자금 조달 계획 및 사업체 운영 계획 등을 자세하게 작성해야 합니다. 두바이 법인 설립 비용 비자 발급 및 은행 계좌 개설. 두바이 법인 설립 비용은 IFZA 36000 AE, DMCC 73000 AED로 두 프리 존 사이 가격 차이가 꽤 크게 나는 편입니다. 1 AED가 대략 360원 정도이기 때문에 원화로 대략 1,300만원, 2,200만원 정도입니다.